전국연합 모의고사 고이 십삼 회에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주어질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 찾는 거고요. 왜 기상학자들이 그늘에서의 온도를 측정합니까? 양지에서의 온도보다. 사람들이 더 흥미로워하지 않을까요? 양지에서의 온도에. 왜 그들은 그것을 보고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양지에서의 온도를 보고하지 않나요? 이런 뜻이고요. 먼저 와야 될 게 그래서 그러나로 시작되는 문장이 아니라 C가 돼요. 뭔가 개괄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줘야 되겠죠? That 이하라고 밝혀집니다. 타당한 좋은 이유가 있다라고. 온도계들이 be supposed to 하면 뭐하기로 되어 있다. 기온을 측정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온도계들을 방에 두었을 때 그들은 결국 뭐랑 똑같은 온도? 공기와 똑같은 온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제 개괄적인 이야기 나오고요. 그러나 B가 나와요. 만약에 당신이 온도계를 직사광선에 둔다면 빨간색 컬러의 알코올이 흡수하죠. 뭐를? 더 많은 태, 그 햇빛을요. 뭐를 흡수하는 것보다? 맑은 공기를 흡수하는 것보다. 그래서 그것이 온도계를 더 뜨겁게 만들죠. 공기보다. 물론 열은 온도계에서 공기로 흘러갈 거지만 만약에 태양이 계속해서 뭘 비춰요? 온도계를 비춘다면 온도계는 항상 더 뜨거울 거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양지에서 쟀을 때 태양이, 햇빛이 온도계에 미칠 수 있는 영향. 그래서 온도가 제대로 재지지 않을 거다라는 걸 문제점을 얘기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이 나오겠죠. 그래서 온도계, 그러니까 양지에서의 온도계가 기온을 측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번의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B에서의 이유 때문에. 반면에 공기의 온도, 그 기온이죠. 그늘에서의 그것이 보통은 뭐랑 똑같냐면 as that in the sun, 양지에서의 그것과. 이때 그것은 여기 the temperature of the air를 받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만약에 정말로 당신이 sunlit 하면 태양 그 햇빛을 받은 이런 뜻인데 햇빛 받은 공기의 온도를 알고 싶다면은 측정하세요. 그것을 어디서? 그늘에서. 그래야 제대로 온도가 재진다. C, B, A가 되네요. 답은 오 번입니다.